네, 이번 시간 structure model 어, 마지막 시간으로 저희가 여러 개의 방정식으로부터 어, coefficient들을 estimate 할 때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maximum likelihood 음, 방식을 활용하기 위해서 likelihood 함수를 도출을 했습니다. reduced form에서. 그래서 그 form에서 likelihood 함수를 실제로 maximize를 해서 coefficient를 어, likelihood 함수를 maximize 하는 coefficient를 어떻게 구하는지 실제 사례를 이번 시간에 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예시로 가지고 있는 간단한 structural model은 오렌지의 price와 오렌지 가격과 그 다음에 오렌지 가격, 어, 오렌지 demand disturbance, 그 다음에 오렌지 supply quantity와 오렌지의 price와 그 다음에 외생 변수 플로리다의 어, 어, 기온, 그 다음에 supply의 disturbance term, 이런 structure model이고 그럼 우리가 estimate이 필요한 것은 알파, 베타, 그 다음에 어, disturbance term 각각의 variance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요 h라는 어, coefficient도 어, 필요하겠습니다. 자, 구 다시 삼십이에서 우리가 이런 structure model을 어떤 식으로 바, 어, 바꿨냐면 와이티는 어, A의 inverse에 B의 엑스티에 그 다음에 A의 inverse에 유티라는 어, 어, reduced form으로 바꿨고 우리가 A, B, 그 다음에 X, Y, 유티라는 매트릭스 혹은 벡터를 어, 요것으로 이렇게 담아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구 다시 삼십이에서 우리가 또 그 전에 우리가 와이티라는 변수는 normal을 따르는데 A inverse의 B의 엑스티만큼이 평균적이고 그 다음에 이 variance covariance는 A의 inverse의 시그마의 A inverse고 transpose, 그 다음에 요 variance covariance는 demand의 variance, supply의 variance, 그 다음에 영, 영. 예, 이렇게 예, 정의가 어, 된다고 말씀을 드렸으면 저희가 삼, 구 다시 삼십이에서 derive한 어, likelihood 함수가 지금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 이 각각의 자리에다가 요 각각의 자리에다가 어, 요것들을 채워 넣으면 되겠네요. 자, 그렇게 해서 실제로 해보면 요 부분은 지금 변하는 게 없고 그 다음에 지금 요 부분에서 variance covariance structure를 이런 식으로 어, 삽입을 하고 그 다음에 A라는 매트릭스는 우리가 어, 우리가 이것을 reduced form으로 어, 구현을 할 때 A라는 매트릭스가 이렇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determinant 넣고 그 다음에 이 자리에 이렇게 넣고 와이티는 모든 endogenous variable들을 묶었죠.
그다음에 B라는 매트릭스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exogenous variable 모두 합하면 지금 현재로서는 YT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가, 가운데 끼는 거 variance covariance matrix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A 매트릭스고 지금 이렇게 들어가죠. 그 다음에 와이티가 이렇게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다 링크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 조금 귀찮긴 하지만 그냥 계산을 쭉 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산을 쭉 하시게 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금 이 structural model, 어떤 structural model이냐면 이 structure model에서 우리가 likelihood 함수를 구현을 하자면 어떻게 되냐면 결론적으로 구 다시 삼십삼과 같은 likelihood 함수가 도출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지금 우리의 목표는 지금 이 likelihood 함수를 어, maximize를 하는 coefficient들을 찾아내서 지금 이것을 그 coefficient 각각을 찾아내는데 어떤 coefficient 값들이냐면 지금 이런 coefficient 값들을 각각을 찾아내는데 어떤 coefficient냐면 이 likelihood 함수 구 다시 삼십이 혹은 삼십삼의 likelihood 함수를 maximize 하는 그런 coefficient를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함수를 이것을 이제 L이라고 하니까 이것을 각각의 coefficient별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parameter 값으로 전부 다 이렇게 first order condition을 만들어서 영을 놓은 다음에 그러면 optimal 알파, optimal 베타 등등 optimal 값이 전부 다 나올 것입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렇게 해서 coefficient들을 쭉 optimize 한 다음에 우리 structure model 그렇게 되면 우리 structure model은 quantity에 이제는 베타의 optimize 베타, 그 다음에 price, 그 다음에 disturbance. 근데 이 disturbance는 variance가 아마 무엇으로 추정이 되냐면 이렇게 추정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의 quantity, supply quantity는 알파의 star, 피티의 E의 S, 그 다음에 이 알파는 여기서부터 나온 이 알파 스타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실제로 계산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지금 이 first order condition들을 전부 다 정리를 하게 되면 자, 알파에 대해서 한번 미분했고 베타에 대해서 미분했고 H 이거는 저 어, 플로리다 temperature 앞에 붙은 coefficient고 그 다음에 두 개의 variance term에 대해서 각각 미분을 해서 구 다시 삼십일, 삼십사의 일부터 오까지 다섯 개의 first order condition을 마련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구 다시 삼십사 다시 사하고 오를 어, 적용을 해서 일단 두 개의 variance term을 best estimation이 무엇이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구 다시 삼십사에서 구 다시 삼십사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이것을 영으로 놓고 정리를 하게 되면 결국에 demand, 오렌지의 demand의 variance의 best proxy는 뭐냐면 우리가 quantity를 관측을 하고 오렌지 quantity, 오렌지 price를 관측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사이 coefficient가 best estimation이 되면 그것을 best estimation 한 것을 가지고 에러를 만드는데, 관측되는 에러죠. 그것을 그냥 sample average 한 것이다. 무슨 얘기냐면 아, 우리가 variance의 disturbance term은 큐티의 베타의 피티의 E의 D 이런 식의 세팅이 되는데 요거의 disturbance의 variance가 얼마냐라고 물어본다면 우리는 이것을 추적을 해야 되는데 추정은 어떻게 됩니까? 그냥 샘플을 보고 큐티와 피티의 pair를 보고 베타가 나중에 best estimation이 된다 그러면 그것을 가지고 추정치를 구한 다음에 그 에러 term들을 그냥 평균 내면 된다. 아, 같은 방식으로 supply side에서도 우리 supply side의 structural model이 큐티의 알파의 PT 플러스 H의 WT 플러스 이에스였죠. 그렇게 되면 여기서 우리의 best estimate는 알파를 어떻게 estimate 하면 알파 star의 PT 마이너스 H star의 더블유티가 되니까 우리의 best estimate는 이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이 결국에는 잔차가 되고 샘플의 잔차들을 전부 다 평균 낸 것이 우리가 supply side의 disturbance variance에 대해서 best로 guess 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해서 이 distur, two disturbance terms에 대한 variance는 이런 식으로 approximate 구 다시 삼십오와 같이 approximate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몇 가지 산수적 조작을 해서 우리 coefficient best, 어, maximum likelihood 방식으로 인한 derive를 한 아, estimate 된 coefficient들 간의 관계들을 볼 텐데 그 관계들을 우선 먼저 결론부터 정리를 하고 어, 그런 관계가 이어지는 어, 식을 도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음, 베타를 추정을 하게 되는데 베타는 quantity와 그 다음에 어, demand의 관계를 엮, 어, quantity와 demand quantity와 demand price 사이에를 연결해주는 어, 베타, 그 MLE 베타는 어떻게 됩니까? 요 잔차가 요 잔차가 요 사이에, 그러니까 quantity와 price 사이로 설명이 되는 요 설명이 안 되는 요 잔차 부분, 요 잔차 부분과 그다음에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도구 변수 부분, 어, 플로리다의 temperature 사이를 orthonormal하게 관계가 없이 아니면 independent하게, 그러니까 즉 예를 들면 이디하고 더블유티하고 영이 되도록 하게 만드는 그런 베타 값이다라는 것이고 이것은 우리가 더블유티를 처음에 정할 때 예상했던 결과와 동일하죠. 즉 무슨 얘기입니까? 더블유티는 Supply side에는 관계가 있지만 demand side에서 관계가 없었습니다. 즉 오렌지를 플로리다의 온도가 내려간다고 하면 우리는 그것에 맞춰서 우리의 demand를 조절하지는 않습니다. 수요자들은 그냥 본인이 오렌지 먹고 싶으면 수요를 조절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supply는 다르죠. 플로리다 주요 오렌지 산지에서 temperature가 내려가면 수요 공급이 줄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관계가 있고 이것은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demand와 관련이 없다고 하면 demand의 disturbance term과도 관련이 없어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원래 예상했던 것과 어, 관계가 어, 예상한 대로 돌아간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의 best estimate for 알파는 알파는 뭐냐면 우리의 quantity와 그 다음에 price, supply price와의 관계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알파는 이 알파는 supply와 supply quantity와 supply price 사이의 관계를 어, 나타내주는 그 오차를 최소화하는 그런 알파를 뽑으면 된다. 이것도 어, 베타와 마찬가지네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뭡니까? 우리의 structure model 두 개를 우리가 quantity를 우리가 어, price와 각각 연관을 시키려고 하고 있는데 물론 연관이 백 퍼센트 안 되기 때문에 disturbance term이 생기겠죠. 그런데 이 알파와 베타는 어떻게 됩니까? 그런 disturbance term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알파와 베타를 잡아라 아, 라는 것이 구 다시 사십 앞으로 어, derive 할 두 개식에서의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 다시 사십에서 역시 보시게 되면 어, demand side의 잔차와 그 다음에 도구 변수와는 orthonormal하다. 그러니까 즉 서로 관련이 없다. 자, 그 다음에 우리 H, H는 지금 어, WT 앞에 붙은 coefficient, 즉 우리가 quantity를 자, 우리 supply quantity를 price로 한번 어, 설명을 해보려고 하고 그 다음에 어, 독립 변수 exogenous variable 플로리다 temperature로 설명을 하고 남은 것을 지금 이렇게 잔차로 놨을 경우에 이 H는 어떤 거냐면 quantity를 우리가 price로도 설명을 해보고 그 다음에 독립변수로 설명을 해볼 텐데 그렇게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H를 골라야 된다 라는 것이 구 다시 삼십팔의 implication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말 우리가 처음에 derive 했던 first order condition 두 개에 의해서 두 개에 의해서 구 다시 삼십오를 보시면 이 두 개 disturbance term의 variance 결국에 뭐다? 샘플 어, variance를 그대로 쓰면 그것이 best estimate이다. 그러니까 M, maximum likelihood estimation에 의해서 어, 어, 우리 두 disturbance term의 variance를 추정을 하게 되면 어떻게 세팅을 하면 되느냐? 어, 그냥 우리 샘플의 disturbance term을 average out 하면 그것이 엠엘이에서 나온 two disturbance term의 variance들이 된다는 것이 다섯 번째 마지막 결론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돼서 우리가 이 다섯 개의 결론을 어, 한 번 더 정리를 하시게 되면 자, 이렇게 됩니다. 베타나 알파는 어떤 값을 잡으면 됩니까? 우리가 지금 structure model에서 quantity를 price나 quantity를 어, price로 추정을 하기 때문에 그 추적 오차를 최소화할 수 있는 알파 베타를 고르면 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H도 그런 맥락에서 똑같은 겁니다. quantity를 price와 독립변수 더블유티로 설명하니까 그 추적 오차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세팅을 하면 된다는 것이니까 일, 이, 사 번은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WT 독립변수에 대한 우리 도구 변수에 대한 implication은 도구 변수는 반드시 더블유티는 demand side와는 관련이 없음이 명백하다는 것이 MLE 방식의 estimation으로 추적이 되고, 그 다음에 two disturbance term의 variance는 그냥 샘플의 어, variance를 가지고 average out 하면 그것이 ML maximum likelihood estimation 방식의 어, best proxy for 어, the variance of two disturbance term과 동일하게 된다는 것이 다섯 번째 결론입니다. 그렇게 되면 앞으로 어, 우리가 수식을 알아봐야 될 것은 구 다시 삼십팔, 그 다음에 구 다시 삼십구, 구 다시 사십을 derive를 하면 요 다섯 가지 결론이 나온다고 했으니까 구 다시 삼십팔부터 삼십팔, 삼십구, 사십을 derive를 해서 요 다섯 가지 결론, 미리 말씀드린 결론을 justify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할 일은 구 다시 삼십사 다시 일, 그러니까 우리 likelihood 함수의 first order condition인데 알파에 관련된 first order condition 하고 그 다음에 어, H에 관련된 first order condition 두 개에다가 적절한 상수를 곱하겠습니다. 지금 요 알파에 관련된 first order condition에서는 지금 요 상수를 양변에다 곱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요거 곱하기 first order condition은 어차피 계속 영이고, 그러면 지금 요것을 구하는 이유는 지금 요 부분을 일로 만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로 만들고 요 뒷부분에서 약간의 조작을 하게 되면 지금 어, 요 부분을 안으로 집어넣되 요 P에 곱해서 안으로 집어넣되 그 다음에 그 앞뒤로 어, 필요 없는 QT, 마이너스 QT 플러스 큐티를 한 번씩 더했다 뺐다 아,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H에 관련된 first order condition에다가 요 상수를 곱하게 되면 H가 요 안으로 들어가고 T는 요 뒤로 나와서 구 다시 삼십칠과 같이 예, 그렇게 예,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구 다시 삼십육으로 우리가 구해놓은 거, 즉 어, 어떤 상수를 곱했는데 우리의 알파에 관련된 first order condition에다가 상수를 곱한 거, 그 다음에 우리가 H에 관련된 first order condition에다가 어떤 또 상수를 곱한 거, 그게 구 다시 삼십칠이 되고 삼십육이 되니까 그거 두 개를 빼게 되면 어차피 영인데 그거 두 개를 빼게 되면 요 부분이 구 다시 삼십육, 요게 구 다시 삼십칠이 되죠. 그래서 그 부분을 어, 적절히 이, 살펴보게 되면 지금 큐티를 지금 요렇게 요렇게 그, 에, 지금 요걸 나오고 그 다음에 요 큐티를 하나를 요 앞으로 빼서 자, 요렇게 한번 나눠 요렇게 한 덩이를 만들고 그 다음에 지금 요렇게 한 덩이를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요 한 덩이가 지금 이렇게 나오고, 그렇죠? 그 다음에 조금 더 정리하면 요렇게 된 한 덩이가 요렇게 나옵니다. 그렇죠? 그렇게 돼서 계속 정리를 이어가게 되면 계속 이어가게 되면 지금 요 부분에서 요렇게 된 것을 지금 두 부분으로 쪼갠 겁니다. 첫 번째 부분, 두 번째 부분. 그래서 여기 첫 번째 부분, 두 번째 부분으로 어, 쪼개서 정리를 하게 되면 요 첫 부분은 더 이상 줄어드는 게 없고, 다만 두 번째 부분은 지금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우리가 아까 구 다시 삼십오에서 구했던 supply side의 disturbance의 variance의 proxy와 똑같아지니까 이게 t가 커지게 되면 우리가 이것을 마이너스 일로 추적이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적어져서 결론적으로 구 다시 삼십팔은 뭡니까? 이렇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quantity를 우리가 demand side의 quantity를 우리가 베타 coefficient로 추적을 하려고 했었죠. 그렇게 되면 이것은 뭡니까? 베타를 어떻게 잘 추적을 하게 되면 피티고 이렇게 되니까 이것은 disturbance의 estimate이 되겠네요. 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어, 우리가 disturbance, 디, 어, demand side의 disturbance를 추적한 거하고 요것을 곱한 거하고는 영이 된다. Orthonormal 한다. 구 다시 삼십팔. 이것이 나중에 우리가 아, 아, 아까 위에서 설명드린 다섯 개의 최종 결론을 derive 하는데 써 먹을 수 있죠. 자, 두 번째. 구 다시 삼십이, 구 다시 삼십사의 두 번째를 어, 약간 manipulate를 어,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뭐였냐면 like first order condition인데 베타에 대한 first order condition이 구 다시 삼십사 다시 이였고 그 양변에다가 이걸 곱하게 되면 역시나 똑같이 요 앞에 있는 상수 부분을 마이너스 일이나 플러스 일로 만들어 주기 위해서 요것을 곱한 겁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t는 요 앞에 그냥 갖다 붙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피티에다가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곱하게 되고 그 다음에 앞뒤로 큐티를 한 번씩 더했다가 뺐다가 하게 되면 아까 했던 것과 유사한 방식으로 자, 큐티 마이너스 베타와 이렇게 해서 한번 끊고 그것이 지금 이 부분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랑 엮어서 지금 요 부분이 되는 거고, 그렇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아까 했던 것과 유사한 방식으로 지금 요 부분은 뭡니까? 요게 demand side의 variance의 estimate가 되니까 요게 요렇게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지워지게 되고 요 부분만 남게 됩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Quantity를 어, demand side의 coefficient로 어, 어, guess 해본 것과 quantity를 supply side의 coefficient로 estimate 해본 것과 두 개는 곱하면 어, 영이 된다라는 게 구 다시 삼십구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만 더 볼게요. 자, 구 다시 삼십팔과 삼십구를 같이 더해보면 양변이 전부 다 영이기 때문에 더해도 영이 되게 되고 영이 되게 되고 그 다음에 요 구 다시 삼십팔과 그 다음에 구 다시 삼십구, 요것이 구 다시 삼십구, 요것이 구 다시 삼십팔의 좌변이 되겠죠. 그거 두 개를 각각 어, 더하게 되면 그 다음에 요게 지금 Q의 마이너스 베타가 요게 공통으로 나오고 요것이 이렇게 공통으로 나오고 나머지 정리하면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이게 전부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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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지니까 결론적으로 이렇게 되고, 그렇게 되면 결국엔 뭐다? 우리가 독립변수로 가정한 exogenous variable로 가정한 temperature, 플로리다 temperature와 demand side의 disturbance estimate는 서로 관련이 없다. 즉 무슨 얘기냐면 플로리다의 temperature가 fluctuate 하더라도 오렌지를 더 먹고자 하는 욕망, 덜 먹고자 하는 욕망과는 관련이 없다. 다만 오렌, 오렌지 주산지인 플로리다의 가격이 fluctuate 하면서 오렌지를 생산하는 사람들에게는 영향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 도구 변수의 특징이고, 이 예를 따라서 이 수식을 manipulate 한 거에 따라서 이 관계에 대해서 수학적으로 증명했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어, 정리 드리면 structure model은 여러 가지, 한 개가 아니라 수개의 방정식을 통해서 각각의 coefficient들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 같은 모형에서는 오렌지의 quantity를 demand side에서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오렌지의 quantity를 어, supply side에서 어, 한번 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것을 요 베타나 알파를 우리가 추정을 하고 싶겠죠. 그러면 이것을 그냥 OLS 방식으로 추정을 하게 되면 이것이 consistent 하지 않다고 어, 배웠고요. 그러면 그렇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도구 변수를 사용을 해서 이쪽 한쪽 사이드에만 관련인 도구 변수를 사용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Likelihood 함수를 만들고 그 다음에 likelihood 함수에 대한 first order condition들을 만들어서 그것으로 estimate를 하게 되면 무엇을 구할 수 있다? Coefficient들을 구할 수 있고 요 coefficient와 혹은 필요한 parameter들, 그러니까 disturbance 다음에 variance 구할 수 있고 그것은 consistent 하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성질 중에 하나는 요 도구 변수를 고를 때 반드시 어떤 성질이 만족해야 된다? 한쪽 사이드에서는 설명이 영 관련이 돼 있지만 다른 쪽 사이드에서는 설명력이 없어야 된다는 것이 도구 변수의 특징이라는 것을 구 다시 사십을 통해서 수학적으로 증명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